자, 반갑습니다. 모두가 이긴 투자 캡틴 큐입니다. 자, 미국 증시가 출렁이고 있습니다. 우리는 뭐다? 사야 된다. 쌀 때 계속 담아야 합니다. 지금 비싸서 못 샀던 사람들에게는 가장 좋은 소식이라 생각이 됩니다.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조금씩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배당 소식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계좌 SCHD 약 35,000주 정도를 갖고 있고요. 엊그저께 이제 배당이 들어왔습니다. 들어온 배당은 전액 재투자를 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한 7,415달러 정도 들어왔고요. 대한민국 원화로 환산하면 약 한 1,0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해야 될 일은 시스템적으로 뭐 주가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그날 이제 다시 한번 재투자를 했고요. 조금 더 이제 모은 돈이 있어서 이렇게 USD 지금 한 8,300불 정도 되죠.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결론은 뭐 환율이냐 뭐 금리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배당 들어오면 또 그만큼 더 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 나가고 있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하던 대로 끝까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요 며칠 전에 책을 하나 샀는데 우리 보시면 이 존 보글 흔들리지 마라, 그쵸? 코스를 유지하라는 뭐 어쨌든 우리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 존 보글 회장님께서 쓴 글인데 그냥 흔들리지 말고 가던 길 잘 가시고 열심히 계속해서 꾸준히 모아가면 저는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사실 여기까지예요. 네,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무튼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제가 좀 회사 일 때문에 좀 바빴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자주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저에게 조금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관세 우려, 트럼프 관세 우려 때문에 뭐 M7 시총이 증발했다. 지금 나스닥이 고점 대비 지금 보니까 잠깐만요. 지금 약 한 16% 정도 떨어졌어요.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장 개전 전인데도 한 3% 정도 더 떨어진 것 같아요. 삽시다. 꾸준히 사시면 돼요. 그래서 코스 이탈하지 마시고 계획된 대로 규칙적으로 급여 들어오면 꼬박꼬박 사서 수량을 많이 모아가는 우리 캡틴큐 구독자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<laughs> 저에게 구독, 좋아요를 좀 눌러주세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좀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과 더 소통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사세요.